프롬펜 시장에서 잠을 보고 나니 식사 시간이 되었다. 아내가 툭툭 회사에 전화를 하여 툭툭을 불렀다. 잠시 후 툭툭이 도착하였다. 기사에게 물어보니 가까운 곳에 싸고 맛있는 캄보디아 식당으로 우리를 데려다 주었다. 아내가 요리를 주문하였다. 아내가 주문한 요리를 요리사가 주방에서 지금 열심히 요리를 하고 있다. មិនបើកប៉ះដល់ចាប់ហ្នឹងហើយគេឈឹមពងទៅណាគេឈឹមទៅទីណាមិនដឹងព្រោះគេទៅណាគេឈឹមពងហ្នឹងណា 이것저것 지금 양념을 열심히 넣고 있다. អើយើងយកត្រាទៅញ៉ាំអូខេអើចាំអានេះចាប់របស់ហ្មងចាំហើយចាំញ៉ាំញ៉ាំតែញ៉ាំនឹងទេចាប់នេះទៅជូសែមិនអត់ជូនໃຈក៏មិនអាចសប្បុរ

와이프, t is it? 응. 어프 n 파이 from 이 a r m of John. Snake. No snake. Oh, no, snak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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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n a k e Snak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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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추. 고추 아, 기름. 우렁 우렁. 하퍼 어, 우렁 우렁 요리네요 우렁. 맛있어요. 오, 달콤하고 달콤하고 아주 맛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. 맛있고요. 피클절이서 나오죠? 20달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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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 여기 우렁 음. 어, 우렁 우렁요리와 밥 포함해서 2달러 2400원 입니다 우렁이 요리가 매우 매워서 물을 마셔야 합니다 우렁의 요리가 매우 모아서 물을 마셔야 합니다 예, <목소리도> 우렁이 우렁, 우렁 매운맛 어 야채 많아요 a 밥풀 달라, 좀 맛있어요? 예, 맛있어요. 1,400원입니다.